안녕하세요. 김군의 라이노입니다. 오늘 시간은 Rhino와 UG를 좀 써보겠습니다. UG는 이제 지멘스사에서 만든 NX UG인데요. UG는 이제 유니그래픽스의 약자죠. UG는 보통 실무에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fillet을 하는 과정에서만 좀 쓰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하지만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거는 UG와 Rhino를 같이 썼을 때 실무 그 역량이 훨씬 더 늘어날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자물쇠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략적으로 형태 잡았지만 거기서 이제 치수를 이렇게 기입하셔도 됩니다. 자, 50mm 정도가 이제 기입이 되게 되면 이 정도 형태가 되는데요. 처음에 이제 대략적으로 나왔던 게서 많이 차이가 나죠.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50mm의 이제 치수를 가진 자물쇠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50mm의 이제 그 boundary 맞춰 가지고 치수를 이렇게 옮기시면 되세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먼저 대략적으로 해 놓으시고요. 거기 치수 이렇게 맞추시면 되세요. 어떻게 보면 이 치수가 안 맞게 되면 나중에 이제 당황스러운 상황들이 벌어지겠죠. 그런 부분들을 미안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치수를 이제 13mm 정도 떨어진 곳에다 이렇게 구획을 만들어줍니다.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나중에 포인트 잡으실 때 굉장히 유리하세요. 이렇게 하시고 센터를 잡으시고 높이는 자, 옮기게 되고요. 직선 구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editing을 쓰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다 작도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치수 여기서 이제 20mm 정도 올려 볼게요. 그 다음에 원을 구성을 해줍니다. 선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이 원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형태죠. 자, 기본적으로 one rail을 써가지고 형태를 만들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 형태들을 만들어 나가서 UG를 통해 가지고 모델링하는 방법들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두 개의 형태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두 개의 파트를 선택하고 여기서 저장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게 되면 export가 되는데요. 이제 UG 같은 경우에서는 경로가 어디 한글이 섞여 있으면은 이 파일을 불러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1번으로 쓰고 있습니다. UG에서 이제 New를 누르게 됩니다. 모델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파일에서 import, 그리고 내려가시면 이제 스텝이 있습니다. 스텝 203 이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일 경로 자체를 여기 1번으로 설정해 돼 있기 때문에 1번 이렇게 불러오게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셔가지고 불러오시면 됩니다. 자, 이 두 개의 파일이 불러지게 됐죠. 여기 United에 보시면요, boolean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Select Body 그리고 이제 Select Body 두 가지가 있죠. 여기서 타겟이 있고 tool이 있습니다. 타겟 같은 경우에서는 먼저 선택되는 게 이 tool에 의해서 작업이 되는 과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밑에 세팅 값을 보시면 Keep Target, 그러니까 먼저 선택된 것을 계속 작업이 끝나고 나도 유지할 것인가, 그리고 Keep Tool, 이제 작업이 끝난 tool을 유지할 것인가, 이런 설정들이 있는데요. 한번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Tolerance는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값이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냥 일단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Keep Tool을 했을 경우에서는 결과가 끝나더라도 이렇게 작업된 게 tool이 남아있게 됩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history가 있어요. 이게 바로 UG를 쓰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실무를 하다 보면 이제 수정 과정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바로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방금 썼던 작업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Rhino보다는 훨씬 더 실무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Keep Tool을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결과적으로 작업이 완료되고 나서 이 tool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제 Keep Tool을 켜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 형체가 작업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인터페이스들을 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개체를 선택하게 되면 그걸 이제 hide를 하게 되고 unhide를 하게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이제 숨김을 이제 기능을 해야 되는데 단축키를 써서 작업을 하셔야지 아무래도 좀 편하시겠죠. 기본적으로 이 UG의 영역에서는 두 개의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작업을 하는 공간이 있을 수도 있고 이 이면에, 보이지 않는 이면에 또 다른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 속으로 개체를 숨겼다가 불러왔다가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작업 환경이라는 게 그 두 가지 공간에서 어느 게 작업 공간이다 하는 거는 이제 선택을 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우선 이 보시게 되면 컨트롤 B를 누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한 개체가 저쪽 공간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 공간으로 제가 가고 싶다 이럴 때는 컨트롤 시프트 B, 컨트롤 시프트 B를 누르게 되면 그 공간에 숨어 있는 게 보이죠. 그러면은 방금 있던 공간에 있던 개체는 또 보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 두 공간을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시 선택해서 컨트롤 B를 누르게 되면 저쪽 공간 넘어가 있겠죠. 그러면 컨트롤 시프트 B를 눌러서 그 공간 안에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이 과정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자, 이해하셨을지 모르겠네요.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B를 누르게 되면 그 개체가 저쪽 공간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하이드예요. 자, 여기서 보면 이제 갭이 없어요. 라이노에서 갭을 만들어 주려면은 offset을 해가지고 그거를 또 boolean을 해주고 하는 과정들이 필요한데 UG는 이렇게 바로 보면 offset face라고 있습니다. 이걸 선택해주고 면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게 되면, 자, 선택된 면이 보이시죠? 바닥면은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노란색 영역이 없습니다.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 노란색이 되고요. Shift를 누르고 노란색 영역 클릭하게 되면 그 해제가 됩니다. 눈에 띄도록 좀 수치를 크게 넣어 볼게요. 자, 여기서 이거는 이제 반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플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누르는 것 따라서 이렇게 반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마이너스 값을 이렇게 입력을 안 해도 이 플립을 통해서 바로 작업을 가능하니까 효율적이겠죠. 자, 저희는 바깥쪽으로 좀 넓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0.5 정도 이렇게 갭을 줄게요. UG를 많이 쓰신 분들이 필렛 쓰기 위해서 UG를 많이 오게 됩니다. 자, 엣지 블렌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라이노에 있는 블렌드 기능이랑은 좀 다른 이름이죠. 근데 이걸 그냥 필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Select Edge라고 있습니다. 엣지를 이렇게 선택해 주는 거죠. 확대해서 보시면은 프리뷰가 켜져 있기 때문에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영역들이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당기게 되면 여기 따라서 수치가 바뀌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단위별로 1이 커지고 1.5 이렇게 커지죠. 이거는 이제 그 화면 속에 확대되어 있는 것 따라 수치가 달라져요. 만약에 멀어진다. 자, 여기 보통 보시면 여기서 당기게 되면 아까랑 다르게 그냥 1단위로 커지는 게 보입니다.
반면에 확대해서 하게 되면 소수점 단위로 바뀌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확대하는 범위에 따라서 조정이 가능하죠. 그것도 심지어는 이렇게 육안으로 보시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fillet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fillet을 넣고 나서도요. 자, 여기서 숫자를 바꿔주게 되면 바로 적용됩니다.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여기 가까이 가져오게 되시면은 왼쪽에 선택된 영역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바로바로 내가 어떤 작업을 했는지 선택 가능하세요. 자, 여기서 이 fillet을 선택해서 다시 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이제 몇 가지 사항들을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왼쪽 위에 보시면요, View Offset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Perspective 있죠? 클릭해 주시게 되면 perspective 효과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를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shortcut들이 나오게 됩니다. 보통 많이 쓰는 게 이제 여기 왼쪽에 보이는 wireframe을 볼 수가 있고, 당겨가지고 이제 오른쪽 위에 올라가면 iso curve가 있는 shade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위로 가시게 되면 shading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쓰고 있죠. 그리고 왼쪽 하단에 이 fit을 쓰게 되면 그 개체가 화면에 꽉 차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거나 이제 투시가 어긋났을 때 이 fit를 눌러주시게 되면요, 개체가 확대됩니다. 방금 이 작업된 개체가 history 안에서 이렇게 영역들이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body body 이렇게 되기 때문에 좀 헷갈릴 수가 있죠. 지금 두 개밖에 없어서 안 그럴 수도 있는데요. 나중에 이렇게 수십 개, 수백 개가 이렇게 있다 보면은 어떤 body가 어떤 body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게 되면 rename이 있어요. 이름을 변경이 가능하죠. 여기서 고리 이렇게 한글로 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body라서 사실 그냥 몸통이라 해볼게요. 그러면은 아, 이게 고리고 이게 몸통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작업된 것들을 고리가 했던 작업들이 이렇게 파란색 화면으로 보이실 겁니다. 요거는 이제 요 영역 안에서 이 작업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빨간색 나타나는 거는 이 작업이 이제 여기와 연계돼 있다는 뜻이고요. 자, 여기 몸통은 여기 fillet이 요쪽에 들어가 있다는 뜻이죠. 여기서 고리를 만약에 끄게 되면 여기와 연관된 내용들이 다 삭제가 돼요.
그리고 다시 켜게 되면 여기 이제 고리가 나타나죠. 그래서 여기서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영역을 해준 다음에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다시 영역이 돌아오게 됩니다. UG의 가장 큰 장점들을 지금 보고 계시는 겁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이렇게 노란 마크가 뜨는 경고 마크가 뜨게 되는데 요걸 더블 클릭해 보게 되면 점선으로 된 게 보이실 겁니다. 사실상 이제 기본적으로 원래는 이게 작업이 돼 있었는데 이 내용들이 상실됨으로 해가지고 요 부분이 작업이 안 됐다는 경고 메시지가 뜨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아예 요것도 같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작업이 아예 안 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일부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를 Shift 눌러서 해제를 해줄 것인가 아니면 그대로 살려놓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표시해 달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왼쪽에 이런 마크가 뜨게 되면 원래 했던 것들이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 하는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켜게 되면 원래 마우스가 돌아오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export를 해가지고 Rhino로 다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import를 했던 스텝 203으로 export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경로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이 데이터는 이 전체적으로 그냥 다 보낼 것인가 아니면 선택된 것들만 보낼 것인가 이렇게 뜨게 되는데요. 여기 되게 되면은 이제 자신이 보낼 것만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죠. 노란색 선택된 게 보내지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OK를 눌러줄게요. Rhino를 다시 켜서 이제 개체를 불러오기 전에 이제 layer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UG로 이제 파일들을 보내게 되더라도 이 원본 데이터들은 기본적으로 좀 계속 생존해 있어야지 나중에 수정을 하게 되더라도 작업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yer에다가 new layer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오른쪽 마우스 내리고 이제 Change Object Layer 이걸 하게 되면 개체가 거기로 이제 layer 속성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Rhino에선 다 블랙으로 이렇게 layer가 설정됐기 때문에 색깔을 구분을 안 하게 되면 좀 헷갈리죠. 자, 파란색으로 지정을 하게 됩니다. 이름도 오리지널로 선택을 해 놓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꺼 놓을게요. 그렇게 되면 이제 원본은 살아있고 불러올 개체가 이제 선택이 되겠죠. 자, 기본적으로 UG를 저장을 안 했습니다. 제가 이제 파일명을 저장을 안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export를 하게 되면 이 모델이라는 넘버로 저장이 돼요. 만약에 UG의 파일명을 지정했다면 그 파일명에 따른 스텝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자, 이거를 끌어다가 그래서 import를 꼭 선택을 해주시고요. UG와 Rhino는 호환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편이에요. 사실 지금은 간단하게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왔습니다만 보통 이제 fillet을 작업을 하다 보면 좀 복잡한 fillet들 경우에서 Rhino 오게 되면 터져버려요. 그래서 보통 이제 블럭이 걸려버리는데 그렇더라도 그 UG를 쓰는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좀 터지는 부분들을 메꿔서 또 Rhino에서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UG와 Rhino는 호환성이 안 좋지만 카티아와 Rhino는 호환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떻게 쓰면 좋냐면요, UG에서 카티아로 export를 하고 카티아에서 Rhino로 가져오게 되면 그 완벽한 형태들을 가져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오게 됐고 하단 부분에 이제 그 열쇠를 넣는 부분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이런 구멍들을 만들어 주게 되면 되겠죠. 자, 이거 두 개를 보시면은 하나는 수직으로 올라가고요. 그리고 하나는 구멍을 파게 되는 형태가 가지고 됩니다. 자, 이 두 가지를 만들고 나서요, 이 두 개도 UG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1번에다 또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바로 곧바로 UG에서 import 해옵니다. 자, 여기 밑에 개체를 보시면은 도착했죠. 여기서 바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킵을 눌러주시면 이제 살아있게 되고 킵을 끄게 되면 없어지겠죠. 근데 이제 저희들은 이 형태를 남기기 위해서 킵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형태가 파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여기다가 또 이 개체를 선택해서 이번에는 완전히 없애버리기 위해서 킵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형태가 만들어지죠. 자, 아까와 동일하게 이제 갭을 넣어 주시겠습니다. 여기다가 0.5의 갭을 넣어 주시고 다른 개체에 있는 걸 가져와서요. 이렇게 보시면은 갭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fillet을 넣어 드릴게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0.5씩 넣어 주시면요, 갭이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도 넣어 줘야 되겠죠? 자, 여기서 wireframe으로 변경을 하시고요. 이렇게 엣지마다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쉽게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export에서 도로 이 body가 수정된 내용만 해서 고리는 수정 안 했기 때문에 선택 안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Rhino로 와가지고요. 수정된 거는 지워버립니다. 자, 이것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본이기 때문에 레이어에 이렇게 숨겨 놓게 됩니다. 자, 우리가 작업했던 것들이 이렇게 완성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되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fillet 넣는 거 작업한 거하고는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이죠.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나가서 디자인이 수정돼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오리지널을 남겼던 근본적인 이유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리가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아까 보신 거랑 다르게 변경이 돼 있죠? 얘가 적용된 이제 자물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Export를 해가지고 UG로 와서 보통 이런 과정들은 이제 양산 follow 하다 보면은 수시로 디자인들이 변경이 돼요. 그럴 때마다 다시 모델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UG를 통한 history 기반으로 모델링을 해야지만 작업이 훨씬 수월하겠죠. 자, 이 고리 부분이 이 고리로 디자인이 change 될 예정입니다. 자, 이 고리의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요. 자, replace로 보겠습니다. 이 교체하는 거죠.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 먼저 선택된 고리 영역이 이제 select가 돼 있습니다. 이미 돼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변경될 게 어떤 거냐 선택해 달라고 떠 있죠. 자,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선택할 수 있는 영역으로 이제 change가 됩니다. 여기서 이 개체를 선택해 주실 수도 있고 history를 와서 여기서 클릭을 해 주셔도 괜찮으세요. 자, 여기서 하는 거는 간단한 모습이니까 이걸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초록색 영역이 돼 있습니다. 자, 여기도 다 select이 돼 있고요. 근데 이제 밑에 보시면은 이런 붉은색 영역들이 보이죠? 이거는 아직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완료해야 될 단계들이 남았다는 뜻이에요. 여기 초록색들은 이제 오케이 된 거고요. 자, 여기 빨간색 영역을 클릭해 볼게요. 이렇게 되면 두 가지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두 가지 화면은 어떤 거냐면 이제 이 작업을 했던, offset을 했던 작업에 대한 그 어떤 걸 선택해 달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지금 노란색 영역이 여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다가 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되면 아까 과정이랑 달라지는 거예요. 자, 만약에 화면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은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데 그렇게 혼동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좌표 값들을 확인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자, 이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동일한 좌표로 여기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러면 방금 했던 게 체크가 이제 완료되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어떤 건지 정확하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렇게 오시게 되면 이거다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그 다음에는 요거다.
이렇게 혼돈되지 않도록 정확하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모든 게 clear가 됐고요. 다 모든 게 clear 되면 OK를 해주게 됩니다. 그럼 프로세스가 진행이 됐고, 자, 얘를 숨겨 볼게요. 그러면은 이 과정에 맞춰서 작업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작업된 거는 전혀 적용이 안 돼 있겠죠. 그리고 이 replace가 끝나게 되면 바로 delete 눌러서 삭제해 주시면 괜찮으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디자인이 수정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강의를 마치고요. UG를 활용한 이제 과정들은 계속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 유튜브 방송을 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사실 Rhino만을 배우기 위한 과정이 아니라요. UG를 통한 실무자 경험들을 이제 같이 익혀나가기 위해서 이 프로세스를 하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이런 과정들을 다 숙지를 해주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